뭐야? 서빈 기다려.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리세요. 거의 다 했어요.
이러면서 맨날 초조해, 초조해.
정말
불안해.
지금 장난감 뜯어 먹을 판이에요, 지금.
대단하죠. 아, 서빈아, 엄마도 먹어야 되는데. 서빈아, 엄마 진짜 빨리 갔다 올게. 진짜 진심으로 엄마도 좀 먹어야 되거든. 진짜 진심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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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 4초 만에.
아, 밥,
아유, 아유, 우리 고객님 화나셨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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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갑니다, 갑니다. 오케이. 엄마도 먹어야 돼가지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밥 줘, 맘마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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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링링링링링. 링링링링링. 괜찮아. 링링링링링. 링링링링링.
엄마 왔다 이거지? 다시 먹을 수 있다.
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오케이. 빨리 주세요. 주워 먹을 거야, 밑에. 아, 오케이, 오늘 빨리 줄게, 엄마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아니, 주워 먹지 마. 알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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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왜 자기 거 먹냐 이거야.
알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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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내 건데.
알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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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 닦을게. 왜 손에 있는 걸 닦은 거야? 그거 진짜 주워가지고 먹으려고 그랬는데. 엄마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어? 주워 먹는 게 더 맛있고 뺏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거 알고 있으면서 그래.